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기대감이 생기게 되는데, 예를 들면 이 정도 믿었으면 이제 좀 편해져도 되지 않을까? 이만큼 섬겼으면 이제는 누군가가 나를 좀 배려해줘야 되지 않을까? 젊을 때는 몰라도 이제는 내가 권사도 되고 장로도 되었으니 교회가 나를 중심으로 좀 굴러가야 하지 않을까 등의 생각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이 모든 생각들을 단호하게 거절하고 있는데, 지난 금요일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는 사도로서 누릴 수 있는 정당한 권리를 일부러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는 거기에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충분히 누릴 수 있는 권리를 포기한 것을 아쉬워하지 않는 것, 이것은 당연하고 오히려 그것을 자신의 자랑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복음에 사로잡혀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었던 바울의 삶과 그의 고백을 통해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영적인 깨달음을 얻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본문 십오 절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그러나 내가 이것을 하나도 쓰지 아니하였고 또 이 말을 쓰는 것은 내게 이같이 하여 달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차라리 죽을지언정 누구든지 내 자랑하는 것을 헛된 데로 돌리지 못하게 하리라. 아멘. 이 말씀에서 우리가 가장 먼저 주목해 봐야 하는 단어는 바로 자랑입니다. 바울에게 자랑은 돈도 지위도 사람들의 인정도 아니었는데 오직 그의 자랑은 복음을 값없이 전할 수 있다라는 이 사실이었습니다. 우리는 보통 자랑을 한다고 하면 주식 투자, 성공 혹은 각양 방법으로 재산을 불린 것이나 자녀가 좋은 대학에 들어갔거나 좋은 직장에 취업하게 된 것, 혹은 과거에 내가 어떠한 사람이었는지 그러한 영광을 떠올릴 때 바로 자랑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바울은 본문 십오 절에서 내가 얼마든지 받을 수 있었던 것, 특별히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그 사역을 하면서 교회들에게서 사례비를 받지 않았던 것, 이것을 지금 나의 인생의 자랑이다 라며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세상의 논리로 볼 때는 뭐가 저게 자랑인가 쉽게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바로 이러한 자랑을 할 수 있었던 것은 그는 복음이 오해받는 것을 누구보다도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다른 사람들이 저 사람은 결국 먹고 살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 거야 라고 생각하는 순간 복음의 능력이 완전히 가려진다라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그는 차라리 자신의 권리를 내려놓는 쪽을 선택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서도 여전히 놓지 못하는 몇 가지 것들이 있는데 체면, 자존심, 과거의 공로, 익숙함, 편안함 등입니다. 바울은 그런 것들을 하나씩 내려놓을 수 있었는데 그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그 모든 것들보다도 더 붙들고 싶었던 것, 바로 복음 때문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의 모든 권리를 내려놓고 이 땅에 오셔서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사셨듯이 바울도 바로 그러한 모습으로 삶을 살아갔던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이제는 무엇을 더 얻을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떤 것을 더 얻어갈까, 이것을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내려놓음으로써 내가 어떤 것을 내려놓을 때 복음이 과연 더 잘 드러날 수 있을까를 고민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얼마든지 누릴 수 있는 권리들을 조금씩 조금씩 내려놓게 될 때 다른 누군가는 복음에 가까워질 수 있게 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남은 인생을 다시 하나님께서 더욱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삶을 살아내시는 일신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소망합니다. 이제 본문 십구 절을 보면 바울의 핵심 고백이 등장하고 있는데 우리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아멘. 바울은 분명히 자유인이었지만 그는 그 자유를 자기 만족에 사용하지 않고 다른 사람을 섬기는데 바로 그곳에 자신의 자유를 사용했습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은 진정한 자유, 이 진정한 자유라는 것은 나를 위해 쓰일 때가 아니라 누군가를 위해 내려놓게 될 때 진정한 자유가 사용된다, 드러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후 바울은 유대인에게는 유대인처럼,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처럼, 그리고 율법 없는 자들에게는 율법 없는 자처럼, 약한 자들에게는 약한 자처럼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사실 이 말은 누군가가 볼 때 바울은 원칙도 없이 여기서는 이렇게 행동하고 저기서는 저렇게 행동하네 생각했을지도 모르지만 그는 원칙이 없는 사람도 복음을 현실과 타협했던 그러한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다만 그의 행동이 상황과 사람에 따라서 달랐었던 이유는 사람을 얻기 위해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그 자기만의 방법을 내려놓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교회가 가장 어려워하는 지점이 바로 여기입니다. 우리는 종종 옳음, 옳음에 집착하지만 사람에게는 인내하지 못합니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분명히 맞는 소리를 하기는 하는데 그 맞는 말로 인해서 사람들과의 관계가 깨어지고 그로 인해 교회 안에는 끊임없이 잡음이 생겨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바울은 약한 자의 속도로 걸어주었고 이해가 더딘 사람 곁에 머물러 주었고 불편한 자리에서도 끝까지 복음을 놓지 않았는데 그 이유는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보여준 모습은 결코 원칙이 없이 흔들리는 그러한 유약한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복음이라는 절대적인 가치를 위해서 자기 방식이라는 고집을 꺾은 가장 강력한 영성이었습니다. 우리는 종종 진리를 수호한다는 명목하에 나의 옳음을 무기 삼아서 교우들을 공격할 때가 있는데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은 복음은 맞는 말로 머리를 굴복시키는 그러한 논리가 아니라 살아내는 사랑으로 가슴을 울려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내가 가진 기준이 아무리 성경적으로는 옳고 논리적으로 완벽할지라도 그 정답을 선포하는 나의 태도에 사랑이 없다면 그것은 생명을 살리는 양식이 아니라 상대를 베어버리는 날카로운 흉기가 될 뿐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누가 더 옳은가를 가리는 승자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정답만을 외치며 공동체를 차갑게 만들어버리는 바리새인처럼 되기보다 기꺼이 손해보고 기꺼이 비워내며 영혼을 품어냈었던 바울처럼 살기를 원하십니다. 아무리 옳은 말이라도 공동체를 혼란스럽게 하고 연약한 자들을 실족하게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방향과 방법이 아님을 기억하며 바울처럼 또한 예수님처럼 이웃들을, 교우들을, 가족들을 사랑으로 품어내는 일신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소망합니다. 본문 이십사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아멘.
간혹 이 말씀을 구원은 일 등한 한 사람, 한 사람만이 받는다라고 오해할 수가 있는데, 바울이 지금 이 말씀을 통해 말하고자 하는 것은 바로 신앙의 태도, 태도입니다. 운동장에 나가면 많은 사람들이 뜁니다. 그러나 달리고 있는 많은 사람들을 우리는 두 부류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 별 생각 없이 뛰는 사람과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뛰는 사람, 이렇게 두 가지 부류입니다. 이 두 부류는 완전히 다른데, 바꿔 말하면 그냥 땀만 흘리는 운동을 하는 사람과 기록을 목표로 한 훈련을 하는 사람, 이 두 부류는 완전히 다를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지금 너희도 상을 받도록 다름질하라 라고 말하는데, 다시 말해 신앙생활을 그냥 물 흘러가듯이 별 생각 없이 하지 말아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장년, 우리들처럼 장년이 되면 더욱더 조심해야 하는데, 왜냐하면 이미 많은 것을 해봤고 많은 경험을 했기 때문에 신앙생활에서 대충 해도 되는 영역, 요령껏 해도 되는 부분들이 점점 점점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신앙이라는 것은 여전히 여전히 전력 질주가 필요한 영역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인데, 신앙은 멈추는 순간 뒤처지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가만히 있으면 그냥 그 상태가 어느 정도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신앙은 가만히 있으면 서서히 식어가게 되어 있기 때문에 바울은 다름질이라는 극단적인 표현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숨이 차고 땀이 나고 힘이 들어도 멈추지 않는 상태, 바로 이것이 우리들의 신앙생활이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이십오 절에서 바울은 또 하나의 중요한 비유를 들고 있는데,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운동선수들을 떠올려 보면 그들은 시합 한 번을 위해서 수개월, 수년을 준비하지 않습니까? 먹고 싶은 것이 아무리 많아도 절제할 수 있고 쉬고 싶어도 쉬고 싶은 만큼 쉬지 않는데, 그것은 자신들이 이루어야 할 목표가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절제하는 이유는 결국 썩어 없어질 관 하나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지만, 반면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썩지 않을 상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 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과연 우리는 정말 그 상, 썩지 아니할 그 상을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현실은 과연 어떻습니까? 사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썩을 것에는 너무나도 쉽게 절제하고 썩지 않을 것에는 너무 쉽게 타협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인생이지 않습니까? 건강검진 결과 하나에는 오랜 생활 습관을 금방이라도 바꿔내면서도 영혼의 상태가 메말라가는 것, 이것에는 너무나도 둔감합니다. 재정계획은 꼼꼼히 세우면서도 신앙의 방향에 대해서는 이 정도면 충분하지, 이 정도면 됐지 라고 자기를 위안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바울은 그 무엇보다도 신앙이라는 것이 가장 절제가 필요한 싸움이다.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것이 자유가 아니라 목적을 위해 스스로를 다스릴 수 있는 것이 진정한 자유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때의 신앙생활이 물론 다 중요하지만 장년의 때의 신앙은 더욱더 중요한데 지금 우리의 신앙의 상태가 우리의 남은 인생의 방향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새로 시작하는 신앙이 아니라 인생의 끝을 향해 나아가는 그러한 신앙의 때를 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더더욱 우리의 신앙의 방향이 분명해야 되고 더더욱 절제가 필요하며 더더욱 스스로의 믿음과 신앙을 점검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바울의 고백은 우리에게 다시 한번 정신을 차리고 달려가라 라고 말해줍니다. 이미 달려온 길이 올바른 길이고 그 올바른 길을 달려온 시간이 오래되었다고 해도 남은 길을 대충 가도 되는 것은 아닌데 오히려 끝이 가까울수록 우리는 더욱더 집중해야 합니다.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은 썩을 면류관이 아니라 썩지 않을 영원한 면류관입니다. 사람들의 인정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의 기쁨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며 우리가 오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내가 너무 신앙생활에 익숙해져서 방향 없이 달리고 있지 않은지 돌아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나의 신앙에 다시 긴장감을 회복시켜 주시고 남은 인생을 허공을 치는 그러한 싸움이 아니라 분명한 목표를 향한 다름질로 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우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지금껏 믿음으로 열심히 살아온 우리들이지만 이제 남은 인생을 <coughs> 어떻게 살아내느냐, 이것이 더욱더 중요한 순간임을 기억하며 우리의 남은 인생의 방향이 분명해지고 인생의 끝날까지 하나님이 주실 상을 바라보며 달려가는 복된 인생이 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